군산항아 불러줄게. 군산항아도 있고 그 또 뭐냐 요즘에 또 많아요. 그 그 그 그 김용림 씨의 사랑여행도 있고, 그리고 진혜성 씨의 사랑반 눈물반도 있고 많아요. 예, 예. 다 불러드릴게요. 자, 가봅시다. 팔아주신 어르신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차렷 경례 우리 어르신들 덕분에 멀, 먹고 살게 됐습니다. 아우 땀나 더워. 잠다리라리라리 세이 헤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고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저거 저리로 쭈쭈루 주르르르 저르르 있잖아. 저기 엄마들이 많이 내려와. 막 박수하고 함성 치면 내가 저 옆에 있는 애들한테 뭐 팔아먹을까 얼른 박수 함성. 그렇지. 꼬셔갖고 내가 저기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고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한 번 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고등가에 떠나간 그림을 기다리고 군산항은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줄 수 있겠니. 차려 형제. 맞아 맞아, 이거요 이거. 근데 이쪽에는 뭐 집구석에 우환들이 있나 왜 이렇게 웃도 안 하고 저렇게 하고 앉았어. 아, 박수 쳤어요. 확실히 이 남자들이 이렇게 많이 앉아있는 자리는 우중충충 아니 뭔가 좀 뭔가 빠진 듯하고 삐진 듯하고 그려. 엄마들 봐봐, 그냥 얼마나 얼굴이 좋아. 어, 어. 알았지? 그 남자들은 어딜 행사장을 가도 남자들만 구박받더라. 희한하게. 그치? 왜냐면 박수도 안 치고 꼭 저기 며느리가 아침 안 준 양반들 마냥 이렇게 하고 있어. 이번에는 무슨 노래 할 거냐면은 김용림 씨 노래 한번 할게요. 김용림 씨 것도 뭐냐면은 그, 그 신곡적으로 한번 할게. 사랑여행. 그러고 나서 어떻게 이제 막 내 뭐냐 그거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의 눈물 뭐 아미새 막 이런 걸로 메들리로 쫙 뽑아드릴게. 아셨죠? 어, 가봅시다. 어, 엄마는 어디 가고 엄마 핸드백 오빠가 미고 있어? 아, 뒤에 계셔? 할머니 거, 어머니 거. 그러니까 어머니를 모시고 나온 거네, 그죠? 아, 마누라 거가 아니고, 어, 그 마누라 거 핸드백 메고 다니는 사람은 꼴보기 싫더라. 그래, 엄마 거 메고 다니는 <laughs> 더 꼴보기 싫은 사람, 마누라 오줌 누고 나니까 여보 시원해야? 그러니까 물어보는 사람 더 꼴. 어머니 거는 당연히 미고 다녀야지. 엄마가 기운이 없으니까. 그치? 그래야 나중에 엄마 돈 아버지 아들 싹 주고 가지. 저리. <laughs> 엄마 돌아가시면 누구 죽었어? 아들 주지. 근데 아이고 오빠는 붕아리 엄청 크네. 어, 몇 터진다 몇 터져. 네가 봐라 좀. 같은 남자끼리. 어? 그치? 어우 유 어? 좌측이 아니 가운데 쫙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육 인 가족이 한, 국, 국 끓여 먹고도 남겠어. 한때 먹고도 남겠어. 어떻게 봉아리 막 탐스럽다. 한번 만져보고 싶네. <laughs> 아이고, 그 오빠 덮어놨어 모자로. <laughs> 미안해. 괜히 여기 앉았다 너무 자주 봐가지고. <laughs> 차려 가세. 안 볼게 안 볼게. 박수. 자, 요거 불러드리고 우리가 메들리 세계로 돌아갑시다. 어수수 좋고. 나는 가시밭길 그대와 함께 간다면 아무리 멀다고 해도 그 길은 운명동기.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둘이서 만들어가요. 이렇게 많은 저별들 중에 우리 인연이잖아. 너와 나 손 마주잡고 여행길을 떠나요. 좋고 아하 싸싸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어휴. 천 번의 그리움이 한 번의 사랑이죠. 스치면 지난다 해도 인연은 인연이잖아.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둘이서 만들어가요. 이렇게 많은 저별들 중에 우리 너와 나 손 마주잡고 여행길을 떠나요. 너와 나 손 마주잡고 여행길을 떠나요. 쎄쎄쎄. 어머나, 돈 주네, 돈 줘. 내가 좋아하는 돈 주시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제도 뵀어요. 네네네. 감사드립니다. 아유. 이제 어저께는 막 목이 안 나와가지고, 예, 또 줘, 또 줘. 아이고, 안 주는 사람도 주지 그냥. 아, 어, 고마워. 뜨거운 안녕이요. 어, 뜨거운 안녕만 해드려. 아니면은 메들리로 해드려. 아무거나요. 그래요. <laughs> 뜨거운 안녕 원래 만 원인데 이만 원 주셨네. 얼른 해줘야 되겠네. 메들리를 한번 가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박수 칠 준비 됐나? 옥남남아 먼저 한번 하고. 내가 불지 말랬지. 미리 불지 말랬지.
아니, 돈 나오는 줄 알았지.
근데 나와도 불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으면 불어야지. 나오다가 말잖아. 지랄하고. 어디 문구녕이 그거는 봤어. 아, 물끄내잖아 씨부랄. 주머니만 만지면 호루라기 불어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머리가 간지러워도 이렇게 긁거나 똥구멍이 간지러워도 이렇게 긁거나 하지 말어. 돈 주려고 움직이는 줄 알고 막 호루라기 부르니까 알았지? <laughs> 어? 어? 왜? 왜? 간 떨어졌다고 이거를 때려갖고 간이 그렇게 약해? 감나무, 예, 감나무. 감나무 가지랴. 가지라고. 가, 감나무 가지라고. 그 부를 게 아니라. 아이고, 교통사고가 나갖고 좀 뇌를 다쳐서 좀 모자라요. 이해 좀 해주세요. 하셨죠? 어, 그래요. 그 어디 거기. <laughs> 근데 뇌수술을 했는데 이 이상하게 머리가 계속 자라나요. 이만해지네. 계속 대가리만 커지네. 며칠 전만 해도 재니까 칠십 센티미터인데 아침, 오늘 아침에 재니까 팔십 센티미터요. 뭐가 거기 속 안에 뭐 콩나물을 넣어놨나? 왜 자라 머리가? 머리. <laughs> 가봅시다. 음악 박수하고 함성 주시면서 가자. 박수! 라리라리라리라 찌리리리 사사사사. 사랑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찍고 좋고 예. 그것을 다 주어도 자랐나 가네 가네 떠나가네 오기가 가네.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 내 젊음을 꺾고 간 여자, 오이 남에게도 말았나 오가 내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눈물로 찍고 서로이 오기야. 좋다. 예. 아사사사사 아리아리아리 지수 쇼라리리 쇼로로로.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감사합니다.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나 혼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의자에 앉으셔, 의자에 앉으셔, 의자에 앉으셔. 앉아서 박수, 박수, 앉아서 박수. 이별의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여기다 해드려, 여기다, 여기다. 그렇게 해도 여기 춤추는데 사랑 주고 사랑했던 사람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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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거 사랑이란 바람이 것은 가버려 가버려 정말 가버려. 아, 가슴에 젖어드는 남자의 눈물. 여러분의 박수! 시리리리리리 서서 흔들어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어 보면 무얼 알아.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이 준비하시고 셋, 넷 한 번 더. 잘한다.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리루 사랑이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좋고 내 사랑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이고, 야, 좋아 좋아. 오늘 분위기 끝내주네. 근데 어디서 거기 노는 자, 오, 언니 오빠들 노는 자리는 거기서 노르시면 돼요. 하루 종일 놀아도 내가 뭐라고 안 해. 진짜로 진짜로. 어, 아유, 또 침 붙이는 거 보니까 나 맞박에 붙여주려고 그러구나. 아니 언니 내가 땀이 많이 났으니까 침 안 붙여도 돼. 그냥 이렇게 딱 하면 붙어. 침 안 해. 아니 막걸리 와갖고 저번에 먹고 누가 이게 침 붙였는데 죽겠더라고. 고마워. 근데 몇 명 이천 원씩 거둔 게야? 다섯 명이서? 그래. 천오백 원씩. <laughs> 그래, 이런 데서 여자들은 돈 쓰는 거 아니여. 언니들은 돈 쓰는 거 아니야. 오빠들이 쓰게 내비둬. 잉? 그래, 뭐 내비둬. 돈도 안 쓰게 생겼네. 그래. 그리고 이렇게 같이 놀러 오면은 여자들은 실컷 얻어먹어야 돼. 그리고 또 노래방까지 따라가. 어, 노래방까지 따라가. 당연히 안 줘야지. 주면 되겠어. 그러면. 그리고 화장실 간다고 싹 도망가. 그러면 돼.
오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렇게 하고 도망가면 돼. 알았지 우리 언니들? 어. <laughs> 앉아있어. 안 놀으려면 앉았어. 한 번 놀더니 대근해갖고 놀도 못하네. 다리에 힘 빠져가지고. 너 이제 춤에 죄다 노가대춤 이렇게 하고 놀아. <laughs> 한 번 더 갈까요 우리? 아까 저쪽에서 노래 하나 신청을 했는데 근데 시간상으로 사람들이 막, 막 움직이려고 그래갖고 내가 불안해 죽겠어 죽겠어. 그냥 노래하기 전에 그냥 혼자서 있잖아. 그거 있죠. 섬마을 선생님 있지. 어, 장구 한번 쳐야 돼. 쳐, 쳐주고 해줘야 되겠다. 어, 목을 계속 많이 쓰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또 마, 노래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어. 변형해서 해야 되겠어. 어. 이 앞으로 줘. 마이크대를 막 마이크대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놔 여기다. 어. 그러면은 막 쳐도 괜찮더라. 해보니까 그래. 여기다. 오케이 됐어. 너무 바짝 되지. 자, 메들리를 하기 전에 어수선하니까 일단 장구를 한번 쳐드릴게요. 장구. 예. 자, 음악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주세요. 예.
해당화 비오지는 섬마을에 절세 따라 찾아온 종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열아홉 살 섬세시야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자, 먹고 살라고 애쓴다 애써. 이번에는 북을 쳐드릴게. 북을. 이번에는 엄마들의 마음을 움직였으니까 아빠들의 마음도 움직여야지. 그래야 이따 내가 이십 분 있다가 내가 물건 팔 거거든. 그때 싹 도망가요. 알았죠? 나는 여기 월급만 받으면 되니까 물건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 상관이 없어. 아까 내 전에 했던 사장 있잖아, 단장. 그 새끼가 우리 월급 주는 거거든. 내가 미리 말해주는 거. 지금 단장 아까 상가집 갔잖아. 예, 이십 분 있다 팔 때 그때 싹 도망가. 알았죠? 예. 내가 있잖아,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거든. 단장이 잘 사는 꼴을 못 봐요 내가. 그래서 예, 내가 그거를 치고 딱 이십 분 있다가 물건 팔아야지. 그때 도망가라고 미리 말했으니까. 근데 엄마, 어? 단장님이? 어, 어떻게 알고? 카메라 달려있어? 누가 얘기한 거 아니야? 니네 왜 그러냐? 솔직히 우리끼리는 그래도 통해야지. 아유, 고장난 처녀 총각들 왜 저렇게 시끄럽게 지랄들여? 왜 저랴? 뭐가 안 맞는 게 짝이 안 맞는 게 왜 저러는 겨? 삼 대 삼 딱 맞구먼. 딱 맞는데 왜 그렇게 시끄럽게 그 지랄들여? 가만히 있지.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대구? 어디요? 전라도? 근데 왜 <laughs> 전라도 어디서 왔슈? 전남? 나주. 예, 그래요. 나주 배? 그래요. 예. 아이고, 내가 그럴까봐 물건 팔 거다 시부라. 갖고 와, 갖고 와. 그러면 갖고 와. 아이씨, 다 틀려버렸네. 다 틀려버렸네. 엄마들 도망가게 하려고 그랬더니 사장이 벌써 보고 전화 왔다잖아. 내가 보기 야가 꼰질른 것 같아. 뭘 아니여. 내가 있잖아, 엄마들한테 향수 하나 드릴게. 향수. 지금 저기 우리